안녕하세요. 독일어 신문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스위스 유력 일간지 노이어 쭈리히 짜이퉁이 윤석열 정부에서 일본과 한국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에 대해 논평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매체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한국의 새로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아시아의 권력 메커니즘을 이동하려 한다는 제목의 기사를 썼었는데요. 신문은 불행히도 한국과 일본의 역사가 그의 이런 의도를 막고 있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한국과 일본 사이 외교적 빙하기가 오래전부터 존재하고 있다 설명하며 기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역사 왜곡에 따른 한일 관계 이에 관해서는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겠죠. 참고로 유럽 특히 독일어권 언론들은 미국의 대중 정책을 두고 동아시아의 외교 역학관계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일본과 한국을 필두로 중국을 압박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은 이미 외신들 사이에서 다 알려진 사실들이죠. 중국을 전략적으로 포위하기 위해 한국과 일본은 미국에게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이는 미국의 이익에 부합하기 때문이다 신문이 평가하고 있는데요. 신문의 내용을 들어보시면 이 사실은 충분히 유추가 가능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한국과 일본의 우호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단계라고 할까요? 매체는 기사 서두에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이를 바꾸려 하고 있고 중국이 불편해질 것이라는 논지를 펴고 있습니다. 일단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것은 신냉전 시대 모든 민주진영 국가들이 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중국을 미국과 함께 압박하기 위해 한국 입장에서는 두 가지 질문의 답을 먼저 찾아야 하는데요. 하나는 미국 편만 들어 중국을 압박하는 것이 우리의 국익에 이득이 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중국 고립이라는 외교적 정당성이 있지만 미국을 제외하고 그 어떤 나라도 중국을 일방적으로 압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특히 미국은 아이티와 반도체 기술로 중국의 우위를 점하고 있지만 다른 국가들은 사정이 그렇지 못하죠. 즉 중국이 압박을 해도 손해가 크지 않는 나라는 유일하게 미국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웃기는 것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이 있지만 미국은 여전히 중국에 수입을 하며 중국 의존적 경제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는 중국의 통상 합의 이행률이 적기 때문에 더욱 주목받는 이슈이기도 한데요. 이천십팔 년 칠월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관세 폭탄을 투하하면서 미중 무역 전쟁을 시작했었죠. 그리고 십팔 개월 만에 공식적으로 휴전에 들어갔었습니다. 두 나라는 무역 합의를 했고 주 내용은 중국이 이 년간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상품과 서비스 규모를 이천십칠 년보다 이천억 달러 더 수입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중국이 코로나를 핑계로 이를 이행하지 않았었습니다. 미국 피터슨 경제연구소에 따르면 미중 일 단계 무역 합의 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 년 동안 중국이 구매를 합의한 내용 중 미국 상품 서비스의 오십칠 퍼센트만 구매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미국의 대중무역 적자는 더 커지고 있죠. 미국의 대중국 무역 적자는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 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바로 삼천오백오십삼억 달러를 기록한 건데요.
물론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첫 해인 이천십팔 년에 사천백팔십이억 달러보다는 낮은 수치입니다만 트럼프 및 바이든 대통령이 대중국 무역 수지 적자폭을 줄이려고 하고 있고 중국과 무역 전쟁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나온 결과는 저희들이 생각하는 그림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이는 그만큼 소비 제품에 있어 미국의 대중국 의존도가 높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결국 미국도 미국 이익에 반해 중국과 무역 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됩니다. 다른 국가들에게는 중국과 decoupling을 강요하고 있지만 미국은 이렇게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종종 보이고 있죠. 즉 이렇게 미국도 두 얼굴을 가졌는데 우리라고 순진하게 대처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남습니다. 둘째, 중국과 북한을 압박하기 위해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과 어디까지 친해져야 하는가라는 점입니다. 우선적으로 한국이 일본과 친해지는 것은 미국이 원하고 미국의 이익에 가장 부합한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사를 반성하지 않는 이런 일본을 인정하면 한국의 역사적 자존감과 정체성을 부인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신문은 이를 분명히 하고 있죠. 이 대목에서 저희가 꼭 생각해야 될 부분은 신냉전 시대의 중국과의 대립 전략이 미국이 스스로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꼭 절대적이라고 말할 수 없는 면이 여러 이슈들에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동아시아의 문제를 안보 및 지정학적 전략으로만 바라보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미국은 중국을 완전 포위하기를 원하고 있죠. 기사는 중국의 위협으로 인해 지정학적으로 일본, 미국 그리고 한국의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가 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역시 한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으로 이 삼각관계의 공조가 더 강화될 수 있음에 기뻐하고 있다 매체는 평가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워싱턴은 윤석열 정부가 이 삼각 동맹을 실제 현실화하는 것에 대해 기대를 걸고 있다. 이에 따라 동아시아의 힘의 균형점이 이동하게 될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미국은 바이든 정부 아래 다국가 동맹체제를 아시아까지 세우려 한다. 그 목적은 중국을 위협하고 미국의 경제력을 강화하려는 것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국가 동맹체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조금 후에 나옵니다. 즉 동아시아에서 미국, 한국, 일본의 다국가 체제 동맹 강화는 우선 미국의 이익 때문이라는 점을 신문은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매체는 일본은 이미 영국과 호주와의 방위 군사 합동훈련 등의 관해 협약을 맺었다. 이들 국가는 미국과 오커스 동맹을 형성하고 있다 설명합니다. 실제 일본은 군사 방위 훈련 목적으로 이들 국가와 입국 시 절차를 간소화하는 원활화 협정을 맺고 준동맹 수준의 관계 강화를 꾀하고 있는 등 이미 다국가 동맹 체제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물론 이런 모습은 일본이 미국만 믿고 있을 수 없다는 전략적 고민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을 군사적으로 압박하기 위해 미국, 영국, 오스트레일리아가 모여 만든 오커스가 일본에 참여를 요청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에 뒤처진 극초음속 무기를 개발하는데 일본의 기술 협력을 얻기 위한 목적이라는 분석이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다국가 체제의 동맹을 지금 아시아로 확대하려 한다는 것이 신문의 생각인 겁니다.
기사는 이 연합에서 단지 한국과 일본의 연결고리만 끊어져 있다는 것이 사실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의 등장은 이런 동맹 강화를 강화시킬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다는 점을 신문은 반복적으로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신문은 동아시아 국가들의 군사력 강화는 미국에게 의미 있는 일로 일본과 한국은 미군의 군사 기지가 있는 곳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두 나라 모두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중요한 산업 핵심 기술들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이다. 이 나라들과의 동맹을 통해 미국은 공급사슬을 강화시키고 미국 내 생산을 증대시키기를 원하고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즉 미국의 경제 안보에도 미국은 일본과 한국이 꼭 필요하고 일본, 한국이 협력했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신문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한미일 삼각동맹이라는 미국의 이익에 문제가 있다 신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문재인 대통령 시절 한국은 아베 신조 총리와의 양국 간의 관계는 얼어붙었으며 양 국가는 과거사 일본의 침략의 역사를 두고 확전을 해왔다. 일본은 이에 따라 한국 반도체 생산을 위한 주요 화학 제품 수출을 금지시켰었다. 세세하게 일본이 한국에 어떻게 압력을 가해왔는지 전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재밌는 점은 기사는 한일 관계 빙하기에 대해 일본의 책임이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내셔널리즘에 빠진 일본의 정치가들은 일본 침략의 역사에 있던 무자비했던 행동을 지우려 한다. 이에 따라 양국 관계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다. 이에 머물지 않고 일본은 제국주의의 상징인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고 있다. 이에 따라 양국 간 분쟁을 점화시키고 있다 강조하며 한일 관계의 책임이 우선적으로 일본에 있다는 사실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 일본의 여야 국회의원들이 이천이십일 년이죠. 태평양 전쟁 A급 전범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집단 참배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기에는 여야 의원 가리지 않고 함께 참배를 했었습니다. 일본 초당파 의원 모임 다 함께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는 국회의원 모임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 모임 소속 의원들은 이천이십일 년 도쿄 소재 야스쿠니 신사를 방문해 참배했다는 내용이 보도됐던 적이 있었죠. 즉 스위스 언론은 현재 한일 관계의 가장 큰 장애물은 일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한미일 동맹 강화 전략은 역사 부정이라는 커다란 문제를 가지고 있다 지적하고 있는 중이죠. 물론 문재인 정부는 서울과 도쿄 사이의 역사적 긴장을 정치화해 내부 정치에 이용하는 데 최대화했다는 일부 견해도 있다는 사실을 인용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이 긴장 관계를 지금 낮추려 한다. 윤석열 대통령은 미국과의 동맹에 집중해 외교의 중심축으로 사용하려 하고 있고 이에 따라 일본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하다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사는 일본과의 관계에 부담을 주는 것은 또 있다 지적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차 세계대전 일본 기업 한국 근로자 강제 동원 관련 배상 문제도 발목을 잡고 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왜곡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있고 피해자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을 기사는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를 뛰어넘을 수 있냐는 질문을 지금 기사는 던지고 있는 건데요. 물론 안보 위기가 엄중하다는 사실을 기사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러시아, 중국 그리고 북한의 위협이 한국과 일본 사이 역사의 그림자를 넘게 하는 희망을 품게 하고 있다 전합니다. 그리고 이에 근접할 수 있는 기회가 실제적으로 문재인 정부보다 윤석열 정부에 더 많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과 일본 사이 화해와 위기는 이제까지 반복되어 왔고 이는 안보를 두고 두 국가의 협력을 방해하고 있다 비판하고도 있습니다. 신문은 일본의 태도로 인해 반복되는 이 악순환 같은 서클에 있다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를 과연 윤석열 정부가 넘을 수 있냐는 의문을 다시 한번 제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매체는 또한 국회는 절대적으로 야당에 장악되고 있는 상태로 근소의 차이로 대선에서 승리를 거둔 윤석열 정부는 강한 명분이 필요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일본의 정부는 그 반대로 움직이고 있다 기사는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본 기시다 총리는 우익 세력 입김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점, 이에 따라 사과의 정치를 거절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무엇보다 기사에서 한미일 삼각체제는 미국의 이익을 위하는 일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대체적으로 기사의 논조가 한국이 안보의 명분이 있기는 하나 역사적 자존심을 버리고 안보를 강화하는 쪽으로 움직일까, 이를 대통령의 의지만으로 이룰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제시하며 기사를 마치고 있습니다. 과연 윤석열 정부 들어서 외교 정책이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부디 안보의 이익도 좋지만 한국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결정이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